애국 시민들 오늘도 여기까지 이수역까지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 그 아시죠? 며칠 전에 아주 귀한 손님이 한 분 오셨잖아요. 그 미국에서 아주 보수를 대변하는 정치평론가이자 팍스뉴스에서 활동하는 우리 고든 창이 어서 와서 이제 연, 저 집회를 다 가졌는데 아마 오늘 저녁에 우리 박성현 우리 후배님하고 선생하고 몇 분들이 아마 식사를 하도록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일정 때문에 에, 아마 조금 늦게 가는 걸 하고 잠깐 들렀다가 가기로 했는데 뭐 아마 교통이 막히는가 하여튼 그런 상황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하여튼 고든 창이 오셔가지고 그 강연하는 거 이렇게 들었습니다만 아주 막 시원하대. 문재인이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공격하고 있다. 이건 반역자다. 대통령이 아니라고 단정을 했어요. 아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문재인 이 좌파 정부가 매일 하루하루 대한민국을 망가뜨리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 고든 창은 아예 문재인이가 지금 거꾸로 대한민국을 지금 공격하고 있, 우리 자유시민이 지금 문재인이한테 공격당하고 있다는 그런 표현을 썼습니다. 참 무서운 세상입니다. 오늘 제가 막 우리 백모 위원장 대신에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한반도를 둘러싼 이 국제 정세가 굉장하게 정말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다 아시지만은 이 경제 무역 전쟁이 아니고 사실상 총성만 울리지 않지 실제 전쟁에 돌입한 것 같습니다. 뭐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 올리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화웨이를 아주 중국의 최고의 전자회사인 화웨이를 지목해서 아예 화웨이 물품을 사지도 말고 팔지도 마라. 거래 중단을 트럼프 대통령이 발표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 아시지만은 구글이라든가 인텔이라든가 퀄컴이라든가 이런 회사에서 아예 이제 화웨이 우리 부품을 생산, 아예 팔지 않겠다. 특히 그 구-, 구글에서는 그 이 운영체제 안드로이드를 제공하지 않겠다. 첫날 화웨이는 막 우리는 독자적으로 충분히 뭐 생존할 수 있다는 등 큰 소리를 쳤는데 오늘 드디어 대만에 있는 모든 통신 업체들이 화웨이 스마트폰을 아예 구입해서 판매하지 않겠다고 아예 결정을 해버렸죠. 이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이 화웨이가 지금 전 세계 제가 찾아봤습니다. 전 세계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이 일 등 삼성, 이 등 인텔, 삼 등 화웨이인데 십팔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오 퍼센트예요. 화웨이는 인텔과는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는데 작년 현재 삼성과 일 위 삼성과의 격차가 일억 대에서 줄어서 지금 구천만 대밖에 안 돼요. 그래서 화웨이가 올해 목표가 삼성을 꺾고 세계 스마트폰 점유율 일 위를 하겠다는 게 화웨이의 아예 올해 공개된 목표였습니다. 그게 이제 자기들 그냥 가까운 뭐 우방이라 생각한 대만에서부터 아예 화웨이 스마트폰을 아예 팔지 않겠다 하니까 삼성이 일 위를 고수할 수 있게 되죠.
엔더리님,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화웨이를 이렇게 미국이 제재를 하는 것은 단순한 기업이 아니에요.
이기숙님,
이 화웨이, 이 말하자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중국과 미국의 이거는 뭐 여러분 뭐 다 이제 이해를 하셨겠지만은 이게 단순한 무역 전쟁이 아니라 패권 전쟁입니다. 세계 일 위의 패권 국가인 미국에 대해서 중국이 이른바 지투에서 아예 챔피언 자리를 내놓으라고 달라들었습니다. 그게 이른바 시진핑이가 얘기하는 중국몽, 중국의 꿈, 뭐냐? 옛날 진나라, 한나라, 마지막 대청제국에 이르기까지 세계의 최고였던 그 중화 민족의 영광을 되살리겠다는 것이 바로 시진핑의 중국몽입니다. 중국의 꿈입니다. 그건 다른 말로 하면은 미국을 꺾고 우리가 세계 패권 국가가 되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님, 권장인파님, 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엇인제냐님, 감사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에 시진핑이가 선언했던 것이 반도체 굴기.
엔더리님, 감사합니다. 이기숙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이제 육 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세계 반도체를 중국이 아예 좌지우지하겠다.
허가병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최태현님, 감사합니다.
반도체에 관한 한, 아이티에 관한 한 중국이 세계를 지배하겠다고 선언했고 바로 그 천병에 화웨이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정욱님, 감사합니다. 네, 조현님, 감사합니다. 최춘영 여사님, 감사합니다.
그런데 미국이 이 화웨이를 때리는 것은 이천이십오 년 반도체 굴기 그 계획 자체를 근본에서부터 무너뜨리는 겁니다.
서동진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동준님, 감사합니다.
또 한 가지, 화웨이는 형식적으로는 국영회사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실제 소유주는 중국 인민해방군입니다.
김상수님, 감사합니다. 임춘희님, 감사합니다. 정석희님, 감사합니다. 허환영님, 감사합니다.
중국은 해방군, 공산당, 뭐 이러한 그 공식 조직들이 국영업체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서동훈님, 감사합니다. 허신님, 감사합니다. 석정희 스님, 감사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지방에 가면 상해 공산당이 하는 국영회사가 있고 상해 지역 군구 사령관이 운영하는 회사가 있는데 이 화웨이야말로 중국 인민해방군이 직접 소유하고 있는 세계 최고의 전자회사죠.
안정원 스님, 감사드립니다. 최종원 선생님, 감사합니다. 보라매님,
그러니까 이걸 흔들어 떨어버리면 인민해방군에 그냥 수입이 팍 줄어드는 거죠.
이영호님, 감사합니다.
이건 사실상 지금 총칼만 들지 않은 그런 전쟁입니다. 자, 여기에서 최대의 수혜자가 누굽니까? 정말 자랑스럽게도 우리 대한민국의 삼성전자입니다.
그뿐이 아니죠. 미국의 정, 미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삼성전자의 동참을 요구해, 요청했습니다. 동남아는 아직도 중국이 이 휴대폰, 스마트폰 시장을 잡고 있는데 삼성이 나서서 동아시아에서 확실하게 중국과 한번 싸워달라 동참을 요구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세계 일 위를 확실히 굳힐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를 만났습니다. 이러면 어떻게 되면 우리 정부가 도와줘야죠. 아니죠. 성주 사드 배치 때는 중국 정부 눈치 본다고 우리 정부는 어정쩡하게 있는 겁니다. 삼성도 지금 현재는 확실하게 하지 못하고 눈치 보고 있습니다.
네, 수미사 조스님 감사합니다.
도대체 그럼 이 문재인 좌파 정부는 그럼 기업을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고.
홍정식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지천명여사님 감사합니다.
세계 일 위를 굳힐 수 있는 이런 찬스가 왔는데 그냥 대, 대기업을 그냥 아예 그냥 떨어먹으려고 지금 작정하고 있는 자들 아니에요. 지난주에 미국에 삼조 오천억 투자한 신동빈 회장을 불러서 트럼프 대통령이 오벌 오피스까지 직접 오라고 그래서 사십 분간 면담을 했는데, 정말 저는 이 문재인 이 정부도 그런 건 배워야 돼요. 자기 나라에 와서 일자리 만들어주는 기업에 대해서, 자, 세계 일 위가 될 수 있는 삼성전자에 대해서. 그런데 이재용이 아직도 지금 재판받고 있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삼성바이오로직스라는 회사, 삼성이 차세대 먹거리로 찾아놓은 삼성바이오를 지금 스물 몇 번 압수수색을 하고 있고 임원 두 명 구속해놓고 있죠. 삼성을 끝까지 죽이겠다고. 여러분, 그 국민연금의 그 투자금을 가지고 대한항공 조양호 회장 아예 경영권을 뺏었는 도합 이 년 동안에 열일곱 번이나 압수수색을 하고 열두 번을 그 가족들을 검찰 포토라인에 세웠지 않습니까? 결국 경영권 뺏기고 일주일 만에 조양호 회장 세상을 떠났는데, 정말 이건 화병 때문 아니겠습니까?
똑같아.
사실상 이 정부가 세계적인 기업가를 그냥 죽음으로 몰고 간 겁니다.
코스모스님 반갑습니다.
참 답답한 이 현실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지금 남진하에서부터 남진하해, 동진하해를 거쳐서 이 한반도 이 해역에 어마어마한 지금 군사 자산이 집결은 해군이죠. 자, 여기에 미국이 주도하는 여 해상 훈련에 일본 해상자위대가 참여했죠. 근데 이미 두 달 전에 영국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영국과의 연방인 호주, 뉴질랜드, 캐나다, 그런데 약 한 이 주 전에 드디어 프랑스 항공모함 전단이 합류했습니다. 프랑스 항공모함은 단순히 항공모함 한 척이 온 게 아니라 호위하는 구축함 두 대를 비롯해서 호위함까지 완전 편성한 프랑스의 유일한 핵잠수함이 지금 남진하에 들어와서 미사일을 쏘는 아주 실전을 방불케 하는 어마어마한 훈련을 이 주 전부터 좀 벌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며칠 전에 이제 인도 함대도 들어왔습니다. 남진하해 한반도까지 팔 개국 연합 함대가 지금 훈련을 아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중국을 완전히 중국의 동해안에서부터 베트남까지 중국의 해상 진출을 완전히 봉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어마어마한 전력 자산은 곧바로 불과 이틀이면은 한반도로 저는 집결이 가능하죠. 아마 북의 지금 김정은이도 아마 밤에 잠을 잘 못 잘 겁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 단순한 정말 이 차 대전 이후 최대의 전략 자산이 한쪽에 지금 집결해 있는 상황이라는 거 아닙니까? 이게 북한에 대한 어떤 모종의 대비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리고 중국 얘기 한마디만 더. 중국 주중 미국 대사가 티벳을 방문하기로 공식 발표를 했다고 그러대요. 중국 정부는 엄청나게 반대하는데 만일 갔다면은 바로 추방하겠다고 하는데 이제 미국이 티베트를 건드립니다. 소수민족 독립 문제, 소수민족 인권을 건드립니다. 중국을 내부에서부터 분열시키겠다는 그런 어마어마한 지금 작업이 되고 있습니다. 세계는 정말 긴박하게 움직입니다. 그 시기는 알 수가 없죠. 이 특급 군사 기밀이고. 그러나 우리는 느끼고 있습니다. 이 운명의 시간이 다가온다. 한반도의 운명을 가를 그러한 시간이 머지않았다 하는 것은 분명. 자, 이제 우리 박성현 위원장이 오셨는데 올라오세요. 와서 하세요. 하시고. 아, 괜찮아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예. 그럼 물도 한 잔 마시고 하세요. 자, 국내 정세 잠깐 얘기해. 여러분 다 아시지만은 우리 동작 구민 여러분, 저희들은 정치인을 심판하고 국회의원을 심판해서 내년 사월 총선거에서 정치혁명을 일으키고자 하는 그런 목적으로 뭉친 심판연대 모임입니다. 저희들은 각성한 자유시민으로서의 의식을 갖고 대한민국의 정치인들을 정말 객관적으로 평가해서 정치혁명을 일으키는데 일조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강력한 무기를 갖고 있습니다. 그건 뭐냐? 우리는 우리가 갖고 있는 투표권입니다. 우리는 투표권으로 정치인들을 심판하겠다고 분명히 밝힙니다. 저희가 이곳 동작구에 온 이유는 이 지역의 출신 국회의원인 나경원 의원이 현재 자유한국당의 원내대표로서 또 사선 의원으로 요즘 정말 뜨고 있습니다. 제이의 박근혜를 목표로 지금 뜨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자유한국당의 현재 당대표인 황교안 대표가 국회의원 신분이 아니기 때문에 원내 활동은 사실상 나경원 의원이 지휘하고 있고, 그렇게 해서 자유한국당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우리 나경원 의원을 우리 찾아서 여기 왔습니다. 그리고 야당 대표 의원 지역은 용산 진영입니다. 진영이는 박근혜 대통령 밑에서 장관도 지내고 국회의원 세 번 했고, 그리고 민주당으로 바꿔가지고 다시 국회의원 하면서 또 지금 장관을 하고 있는 아주 철새 정치인, 신념도 없고 소신도 없이 그냥 배지만 달기 위해서 정당을 왔다 갔다 하는 철새 쓰레기 정치인의 표본으로 삼아서 우리는 동작과 용산을 오가면서 야당, 여당 의원들에 대한 심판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자유한국당을 비난하거나 자유한국당을 비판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닙니다. 저희들은 우리 보수정당의 제일 야당의 백십사 석의 의석을 가지고 있는 자유한국당을 사랑하고 지지하는 우리 보수 세력입니다. 다만 좀 더 확실하게 야당답게 투쟁하라고 격려도 하고 자극도 주고 또 잘못된 점은 비판해서 고치도록 그런 기회를 주기 위해서 여기 우리가 모여있다는 말씀을 무슨 전제로 드립니다. 자, 여러분, 그, 뭐, 저는 좀 설명을 드리니까 패스트 트랙이라는 거는 보셨죠? 패스트 트랙은 뭐냐 하면은 일 년 안에 반드시 이 법안을 통과시키도록 하는 강제 규정입니다. 거기에 올리기 위해서 상임위원회에서 오분의 삼 의석이 필요해서 난리를 좀 쳤던 겁니다. 근데 올라갔습니다. 어쨌든. 그런데 일단 올라가고 난 이상 이 저는 분명히 날치기 이 삼 종 세트 법안은 그 다음부터는 오분의 삼이 필요 없습니다. 일반 의원과 똑같이 과반수 찬성이면은 그냥 통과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점을 좀 이렇게 혼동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과반수면 통과됩니다. 제일 문제가 되고 있는 이른바 비, 연동형 비례대표제, 지금 더불당, 여기에 정의당, 그 다음에 호남 출신으로 구성된 열네 명의 민평당, 여기에다가 바른미래당 중에서도 저쪽과 좀 가깝고 내통하는 애들 한두 명만 들어가면은 그냥 통과되도록 돼 있습니다. 얘들이 해치우겠다고 맘먹으면은 어느 날 농성 며칠 하나 동안에 며칠이면 끝낼 수 있습니다. 근데 못하는 것은 대한민국 헌정사상 칠십여 년 동안에 선거법을 일방적으로 여당이 마음대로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거든. 그래서 제일 야당인 자유한국당과 지금 눈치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공수처법 마찬가지고 검찰, 경찰 수사권 조정 문제 똑같습니다. 과반수면 그냥 업어치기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과연 자유한국당이 나경원이가 이끌고 있는 국회의원 백십사 명이 정말 이걸 저지하겠다는 확실한 어떤 결의를 갖고 제대로 하고 있느냐 한번 살펴봅시다. 장외투쟁 나왔습니다. 딱 세 번 광화문에서 했습니다. 그리고는 마지막이라고 그러더니 이 주 동안 지방 순회를 하고 느닷없이 내일 모레 토요일 날 광화문에 다시 마지막 장외 집회를 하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왜 자꾸 마지막이라는 얘기를 합니까? 힘이 딸려가 그만두면 그만둘 때라도 우리는 끝까지 한다고 해야죠. 저는 십칠 대 국회의원으로서 박근혜 대통령 당대표 모시고 이른바 이천사 년, 이천오 년에 사 대 악법 폐지, 특히 그중에 사립학교에 관선이사 마음대로 보내는 사학법 반대투쟁, 박근혜 대표 당시에 두 달 동안 전국을 다니면서 장외투쟁을 했고 결국 항복을 받아서 사 대 악법 전부 다 폐기하는 조건으로 국회 복귀했습니다. 근데 내일 모레 광화문 집회를 하는데 저녁 여섯 시에 합니다. 그럼 여섯 시에 모여가지고 그럼 해 빠지면은 끝내고 청와대로 행진을 한다는데, 그럼 사실상 이게 저녁 야간 집회잖아요. 야간 집회, 야 쟤네들은 촛불 들고 나왔죠. 그럼 우린 뭐 들고 나옵니까? 그 컴컴한 밤에 청와대까지 걸어갔다 와. 태극기도 들지 않잖아요 지금. 그 모레 여섯 시에 광화문에서 뭔 지금 장외투쟁을 어떻게 한다느냐. 참 답답하기 짝이 없습니다. 자, 왜 태극기는 안 들고 있죠? 이 자유한국당 장외 집회 저희들이 우리 태극기 세력들이 선뜻 합류하지 못하는 이유가 딱 두 가지입니다. 왜 태극기는 들지 않느냐 말이야. 근데 저쪽에서 속내는 그겁니다. 태극기 들고 다니는 태극기 어른들은 극우로 몰리니까 우리는 극우가 아니라는 그 입장을 자꾸 좀 뭐 이렇게 그래도 하고 싶어서. 근데 이게 말이 됩니까? 또 한 가지 이유는 박근혜 탄핵 얘기 안 하죠. 오일팔 유공자, 오일팔 뭐 폭동이다, 진상규명은 그만두거라, 오일팔 가짜 유공자 명단 공개하라는 그 얘기도 도대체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어떻게 우리 태극기 세력들이 자한당 집회에 그냥 따라가서 시킨 대로 태극기 접고 그냥 이렇게 주머니에 손 넣고 따라가라는 얘기입니까? 그래서 여러분, 여기 오신 분들은 그래도 이해를 하시는데 지금 문재인 정부와 투쟁하는 게 급하니까 우선 그냥 빨리 반문연대 만들어서 하자, 뭉쳐야 된다, 쪽수가 중요하지 않냐 하시는데 저는 조금 반대의 말씀을 드립니다. 뭉치는 것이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참 죄송하지만 여기 깨끗한 생수가 있는데 저쪽에는 더러운 꾸정물을 갖고 와가지고 합쳐서 먹자 그러면 생수에 꾸정물 넣으면 꾸정물이 되지 이게 생수가 됩니까? 아니 꾸정물 같은 존재 아직 자유한국당에 오십사 명이 있는데 탄핵하고 때려 나갔다가 당 만들었다가 또 하니까 또 와가지고 좀 내년 공천 받겠다는 그런 작자들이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무조건 뭉쳐서 생수하고 꾸정물을 합치자는 말씀을 합니까? 그래서 참 우리가 좌빨들한테 용어의 혼란을 겪고 우리가 완전히 정신이 나갔는데 이 우파 내부에서도 상당히 좀 색깔이 야리꾸리한 위장 보수들이 자꾸 우리를 또 헷갈리게 만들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 검경 검찰과 경찰의 수사권 조정안에 또, 또 하나 또 심각한 또 문제가 나왔어요. 자, 지금 경찰 힘이 너무 세다. 그래서 검찰이 반발을 하니까 이걸 또 좀 무마한다고 경찰 개혁안이라는 거를 어제 내놨는데 거기에 또 뭡니까? 국가수사본부라는 게 하나 또 있답니다. 경찰 내부에 그 수사권 남용을 통제하는 일종의 경찰의 좀 이렇게 그 견제 기능을, 아니 견제를 다른 데서 바깥에서 제삼자가 해야지 견제가 되지, 경찰 내부에 국가수사본부를 만들어 가지고 같은 식구들끼리 견제가 됩니까? 그런데 이 국가수사본부 본부장은 경찰청장급이고 대통령이 또 임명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사실상 대통령이 공수처라는 공직자 비리 수사 이런 막강한 수사기구와 함께 경찰을 장악하는 경찰 장악기구를 또 두 개를 갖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경찰 십이만 인력입니다. 자, 일반 경찰 있죠? 일반 경찰은 뭐냐? 여기 교통 정리하고 차량 정리하고 뭐 어린이들 길 안내하는 그런 일반 보안 경찰이 있고, 수사경찰, 수사경찰은 전국에 있는 이백칠십 개의 수사과에 속해 있는 형사를 비롯한 수사 인력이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또 경찰, 정보경찰이 있어요.
정보 기능을 갖고 대한민국의 정보 기능을 가지고 있는 기관이 다 없어졌습니다. 국정원에서 국내 정보, 국내 정치에 악용한다, 개입한다고 다 뺐죠. 이제 경찰이 옛날 과거 악명 높았던 중앙정보부의 정보경찰, 정보 기능을 갖게 됐습니다. 이 막강한 경찰, 십이만 경찰이 국가수사본부라는 기구를 통해서 또 대통령의 손아귀에 들어갑니다. 공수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공수처를 만드는데 공수처장, 차장이 있고요. 검사가 스물다섯 명입니다. 그중에 그 자격은 오 년 이상의 변호사 경력만 있으면 검사가 됩니다. 수사관 사십 명, 뭐 보조인력도 백 명 이래 가는데, 자, 검사와 수사관의 이른바 운동권 출신들, 그 중에서 공부 좀 해서 사법고시 낸 이른바 민변, 참여연대 이들이 검사로 전부 임명이 되고, 그 외에 그냥 사법고시 못 받지만은 운동권 간부들이 이제 여기 수사 보좌관으로 들어오는 거죠. 이래 되면 어떻게 됩니까? 삼십 년 전에 우리 잡아넣었던 검사들 철저한 보복으로 이제 가는 겁니다. 운동권 개들이 검찰 권력을 갖고 여러분 수사권을 갖고 그냥 그동안 감정 쌓였던 놈들 잡아넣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자, 그런데 다시 말씀드립니다. 자, 월요일날 저녁에 우리 나경원 대표가 뭐 원내대표 세 분이 만나서 호프집에 갔습니다. 모양은 좋지요. 나이를 따져봤더니 나경원이가 이인영 대표보다도 한 살 많더구만. 그래서 뭐 맥주 잘 사주는 누나가 되고 싶다. 아니, 이인영이가 어떤 사람인지 여러분 아시죠? 팔십칠 년 이른바 직선제 개헌이 나고 나서 그 운동권들의 승리에 그 그런 분위기에서 전, 전대협이 만들어졌고, 그 전대협 일 기 의장이 이인영입니다. 임종석이가 삼 대 의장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대협 진짜 원조가 왔고 대한민국 정치, 정부를 전대협이 맡아 말아먹는 겁니다, 이제. 근데 거기 이인영이 데리고 이인영이 그 전투 투쟁력을 나경원이가 따라갈 제비가 됩니까? 그 뭐 나이 한 살 많다고 맥주 사주는 거로 때운다고? 그리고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게 뭡니까? 문재인이하고 황교안이하고 일 대일 회담만 해준다면은 뭐 국회 정상화에 동의하겠다. 그럼 일 대일 회담을 한들 뭔 효과, 무슨 어떤 성과가 있습니까? 문재인이가 이거 제정신입니까? 한 입으로 두 말, 세 말 하는 정신이 없고 에이포 용지 써준 대로 읽는 문재인인데, 아니 황교안 씨가 문재인이하고 일 대일로 만나자는 이유가 뭐냐 이게. 그걸 결국 자기 인기 올리고 벌써 이 사람 지금 대통령 대권 노름에 지금 빠져 있는 거니? 자, 오늘 한 말씀 드릴게요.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여의도 바닥에. 나경원이가 황교안이를 완전히 철저히 견제해가지고 국회 쪽 운영에 손톱만큼도 간섭 못하게 딱 막는 바람에 황교안이가 지금 바깥에서 계속 지금 빌빌 장외투쟁한다고 황교안이 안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돌아다니고 있다는 겁니다. 벌써 좀 두 사람 사이에 경쟁이 벌어져가지고, 그래서 나경원이는 말은 안 하지만은 제이의 박근혜가 되겠다고 지금 이미 딱 폼 잡고 지금 좀 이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답답해서 하는 말씀입니다. 동작 주민 여러분, 나경원이 큰 인물입니다. 키워줄 수 있는 인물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호프 마시고 밥 먹고 할 때가 아니라 투쟁해야 할 시간입니다. 제대로 한다면은 백십사 명 의원직 사퇴서 받아가지고 나경원이가 딱 자기 주머니에 넣고 너 달치기 삼 종 세트 통과시키면은 이거 제출하고 그날로 이십 대 국회는 해산한다. 이런 결단을 갖고 결의를 갖고 나 싸워야 될 때라는 말씀 분명히 드립니다. 호프 마시고 맥주 마시는 것 같고 되는 시기가 아닙니다. 지금은 정말 싸워야 될 시기다. 우리 동작 주민 여러분, 나경원이 키워주십시오. 그러나 싸워야 될 때 제대로 싸워 야당답게 저들의 장기 집권 업무를 확실히 막아줄 수 있도록 결단을, 결단력을 갖고 결의를 갖고 싸워주도록 격려 전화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마, 오늘 저는 이 정도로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오상종 올라와요. 진짜 오일팔 때 대관광버스 스물다섯 대를 끌고 광주로 쳐들어가서 광주 사태 핵심 금남로 충남로에서 연설하고 완전히 광주를 뒤집어 놓고 온 그 주역 중에 한 명인 우리 호국단 오상종 대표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정말 대단한 분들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감사합니다.